오케이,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毎月1週目のこの時間はスクールオブロックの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す。セブンティーンの정한です。じゃあ、まずは出席を取りたいと思います。コインユーカコインコインチェリーブラッサム 이쁘네요. 사쿠라 이쁘죠? はい、全員出席ですね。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수업을 열심히 해봅시다. 아, 実は先日 슈프루라는 일본 잡지의 표지를 단독으로 장식을 했습니다. 박수! 좋아요, 좋아요. 네, 일단 일본 잡지의 표지를 저 혼자 또 찍은 건 처음인데요. 이게 또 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이 센세를 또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지금까지 또 찍었던 또 화보랑은 또 다른 느낌이라서 재밌었습니다. 또 옷도 7착 정도 입어서 되게 찍으면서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라는 또 생각도 했고, 우리 캐럿들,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まだ見ていないという生徒はよかったら見てみてね。それでは今夜の授業内容を発表します。 드디어 발표합니다. 갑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二択の質問。一問一答募集したら二択の質問がたくさん届きました。せっかくなので今日は二択の質問に答えていきます。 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것처럼 가게 가보겠습니다. 네, 皆さん 몇 개나 답변이 일치했는지 掲示板とかツイッターに書き込んでね、先生がチェックします。じゃあ、それでは早速始めていきましょう。寝るときはうつ伏せ、仰向け。決めました。僕はどっちもです。 저는 どっちもです인데 저는 うつ伏せ로도 자고 仰向け로도 잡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자서 한 자세로만 자면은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네, では次の質問に行きます。食べるならかき氷 or アイス。 오케이. 決めました。 정한 先生の答えはアイスです。 저는 빙수도 좋지만 그래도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유는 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次の質問は手持ち花火 또는 花火大会. 아, 決めました. <laughs> 정한 先生の答えは花火大会です. 근데 사실 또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花火大会를 보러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한번 골라봤는데요. 보통은 또 手持ち花火를 보통 학생들도 많이 하기도 하지만 저도 그냥 手持ち花火가 더 감성 있는 것 같아요. 花火大会는 제가 가본 기억이 너무 오래돼서 가보고 싶네요. 네, 오랜만에. 네, 그렇습니다. 네.
次で最後の二択ですね. 갑니다. 네, 사쿠라 0406입니다. 생일이 4월 6일일 수도 있어요. 아, 아닌가? 민규 생일이 4월, 민규 팬일 수도 있겠네요. 아, 질문은 未来に行くか過去に行くかどっちがいい? 아, 그치만 이거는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이 중요한 문제는 갔다 올 수 있느냐 없느냐, 과거에 갔다 다시 돌아올 수 있느냐, 미래에 갔다 다시 돌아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데요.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 골라보겠습니다. 決めました. 저는 未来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未来에 제가 어떻게 살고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고, 저희 주변 사람들, 그리고 저희 가족들, 우리 캐럿들 전부 다 어떻게 있을지 궁금하기 때문에 未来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과거로도 가보고 싶은 게 저희 부모님이 어렸을 때 어땠을지를 보고 싶어서 네, 가보고 싶기도 하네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캐럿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실지 한번 골라보시길 바랍니다. 授業終了の時間です. 오늘은 또 일문일답과는 다르게 또 두 개 중에 선택하는 코너였는데요. 재밌었네요. 우리 캐럿들이 저랑 얼마나 일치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치한 캐럿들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은데 있다면 게시판에 올려주세요. 그럼 また二択に答えていきたいのでセブンティーンロックス掲示板に質問を書き込んでくださいね。生徒の皆さん、明日もまたインターナショナルクラスで会いましょう。以上、セブンティーンの정한でした。バイバイ。またね。